안녕하세요, 덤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무더운 여름을 날려버릴 브이알 공포게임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끝났어, 끝났어. 뭐라고?
지난번 영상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스토리와 게임의 재미를 음미하면서 할만한 게임을 소개시켜드렸다면, 오늘 소개할 게임은 공포 때문에 재미를 음미하고 자시고를 할 여유조차 되지 않는 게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 가자, 같이 가. 내가 안 그랬어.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야. 왜? 오!
참고로 대망의 일 위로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제가 플레이할 때 진짜 브이알 게임을 하다가 심장마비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싶을 정도로 무서웠으니 일 위 게임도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왜, 왜? 아, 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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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잖아.
자, 그럼 이 무더위를 날려버릴 공포게임 오 위부터 일 위까지의 게임 가보도록 할까요?
어, 이거 나예요, 나. 어,
공포게임 오 위로는 파라노말 액티비티가 차지했습니다.
저기 뭔 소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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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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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우리가 흔히 아는 영화 파라노말 액티비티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것 같긴 한데 스토리는 약간 다릅니다.
아, 아니, 오지 마, 여보. 무서워. 여기 열려?
영화에서는 보이지 않는 악령과 싸웠다면 브이알에서는 시각적인 공포를 주기 위해 그 귀신을 실체화시켜 놨는데요.
아씨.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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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이 게임은 악령을 없애기 위해 아이템을 찾아 집안 곳곳을 돌아다녀야 하는 게임이죠.
시프트인가? 이 시프트 맞지? 아!
그러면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깜놀 요소들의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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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지 마. 뭐 하는 거야?
볼륨은 그렇게 크지 않으며 제가 좀 헤맸음에도 불구하고 두 시간 정도의 게임을 클리어할 수가 있었어요.
아, 씨, 누르면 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누르진 않을게요. 너무 무서워.
이 게임 역시 한글화가 됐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그러질 않았네요.
오지 마. 여기 귀신인데 귀신인지 사람인지 모르겠어, 여기. 야, 아우!
지금까지 영화를 모티브로 한 게임 파라노말 액티비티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공포게임 사 위로 소개할 게임은 바로 더 로드 투 하데스인데요.
아, 뭐야, 뭐야.
소녀의 저승길이라고도 불리는 이 게임은 소녀의 저승길인지 플레이어의 저승길인지 모를 만큼 분위기와 공포로 인한 압박감이 굉장했는데요.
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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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지 마. 아, 오지 마, 오지 마. 어, 오지 마, 어, 오지 마, 오지 마. 아, 왜 때려, 왜 때려.
이 게임의 배경은 일본이며 한 폐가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왜? 뛰는 거 없나? 뛰고 싶은데. 맛있어.
그냥 설명이고 뭐고 없이 앞으로 나가며 게임을 플레이하는데요.
아, 모르겠는데? 저기 누구 있는 거 와야 돼.
중간중간에 약간씩 게임의 조작 요소는 있으나 비중이 별로 높지는 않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공포스러운 경험들을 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아, 아, 저 넘어왔어요, 지금. 이쪽 길로 왔는지 저쪽 길로 왔는지 모르.
이 게임의 총평은 그냥 시작부터 사운드부터 그냥 미친듯이 무섭다는 기억밖에 남지 않습니다.
뒤로 못 돌아가겠어.
이유 없이 가만히만 있어도 공포를 체험하고 싶으시다면 바로 이 게임 더 로드 투 하데스를 추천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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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 아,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시작부터 엔딩을 볼 때까지 소름 돋았던 게임이었죠.
뭐야? 반야심경이요? 좀 좀 무서운 것
공포게임 탑텐의 삼 위는 홈 스위트 홈이 차지했습니다.
심호 심호.
주인공은 알 수 없는 곳에서 깨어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이 한글, 한글 지원을 안 해요.
그곳을 빠져나가기 위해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쉽게도 영어로만 했는데.
시작부터 이상한 불교스러운 노래가 나오는가 싶더니
Oh my god.
네, 드디어 만났습니다.
야, 잠깐만, 야.
이 게임 소름의 원천, 피 흘리는 여고생 귀신이죠.
잠깐만, 뭐해? 너 누구야?
이 귀신을 만난다면 살기 위해 무조건 도망가서 어딘가로 숨어야만 합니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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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공포의 종류 중에서 무언가에 쫓기는 공포가 어마어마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빠, 빠로 채워놨어요.
그래서인지 저는 이 귀신이 엔딩을 볼 때까지 도대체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아, 엄마, 야,
이곳저곳을 이동하며 귀신으로부터 도망가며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엄마가 식사를 네.
귀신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숨죽이며 이동하는 순간도, 그리고 들켜서 죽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도망가는 순간도 너무나도 소름돋고 공포스러운 게임 홈스위트홈이 대망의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난 들어오지 말 거야. 한 바, 아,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대작이죠.
파리. 아, 안 싸지, 안 싸지, 아, 안 싸지.
그리고 공포를 주기 위해 발매된 게임이 아님에도 당당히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예? 이거 온다고?
네, 바로 하프라이프 알릭스의 제프 스테이지인데요.
죽지 말자. 점프. 제프.
하프라이프 알릭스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공포스러운 요소는 별로 존재하지가 않아요.
어디? 야, 제프야. 어, 어디, 어디? 아우!
하지만 제프 스테이지만큼은 예외입니다.
야, 야, 벌써부터 무서우면 어떡해?
제프라는 놈은 눈이 퇴화하고 소리에 굉장히 민감해진 몬스터인데요.
아우!
이게 엄청난 긴장감과 공포를 선사해줍니다. 소리로 적을 유인한 후 이동하고 들키지 않게 숨죽여 움직이다가 실수로 소리를 내버린다면 식은땀 삐질 흘리며 급하게 몸을 피해야만 하는데요.
아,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쉽게 왔다 갔다 해. 일로. 뭐야? 아! 소리, 소리, 씨. 어.
제가 공포게임을 하면서 공포스럽지만 즐겁고 즐겁지만 긴장되고 긴장되지만 스릴 넘치는 게임은 하프라이프 알릭스 제프만이 유일했습니다.
연결, 연결해야 돼, 연결해야 돼. 연결해야 돼. 오케이, 연결했고요. 아! 야, 살려주세요.
아마 이 부분은 대다수가 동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씨. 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갇혔어.
어떻게 이 많은 것들을 바로 한 번에 느끼게 할 수 있는지.
갇혔어, 나.
많은 유저들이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감탄을 금치 못했었죠.
오, 씨. 아, 지금, 지금 왜, 형이 여기서 왜 나와?
진짜 공포게임은 이렇게 만들어야 진국이라는 걸 보여주는 게임이었습니다.
아씨. 따, 따, 꺼져.
자, 그럼 공포게임 탑텐 대망의 일 위는 바이오하자드 세븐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은 플레이스테이션의 독점작이라 피에스브이알을 갖고 계신 분이 아니라면 브이알로 즐겨보지 못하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 하나만으로도 피에스브이알의 존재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될 정도로 브이알계의 대작 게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vr 입문을 할 때 바이오하자드 세븐으로 입문을 했었는데 제 첫 소감은 어, vr 게임을 하다가 심장마비로 분명 죽는 사람 하나 나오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바로 vr 벗고 사망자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그런 사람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초가 되기 싫어서 와이프 옆에 앉혀놓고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검색시켜 가면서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공포게임답게 엄청난 공포의 요소를 잘 살렸고 한글화도 잘 되어 있어서 스토리에도 잘 몰입이 되는 게임이었죠. 플레이스테이션의 독점작 바이오하자드 세븐이 vr 공포게임 대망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공포게임 상위 오 위부터 일 위까지의 순위를 알아보았는데요.
안에 한번 열어볼까? 어, 문!
제가 직접 소개해드리거나 스트리밍을 했던 게임 위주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야, 일어나! 어, 어.
근데 진짜 VR 공포게임으로 타이틀을 걸고 나온 게임은 하나같이 다 무서운 것 같아요.
내려와. 이건 보트가 아니라 감옥이야. 우리가 못 들어가게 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 안에 뭔가를 가두려고 만든 거라고.
한여름에 하시려면 이 바짝바짝 마른이 꼭 물통 하나 옆에 두고 플레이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뭘 가둬요? I don't know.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VR 라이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덤덤이었습니다.